2024년 오락실 인당 카드 이용 금액이 2만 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조사 결과 올해 오락실에서 인당 카드 이용 금액은 24,105원, 작년보다 22.5% 증가한 금액입니다. 연령대별로는 30대가 26,077원으로 가장 많았고 지난해보다 26.8%나 증가했습니다. 방문객은 20대가 52%로 절반 이상이지만 소비는 30대가 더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오락실은 대형 게임센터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여러 층에 걸쳐 크레인 게임과 리듬 게임 등 다양한 기기를 배치해 체류 시간이 길어졌기 때문입니다. 30대의 여가 문화가 술자리에서 스포츠와 오락 중심으로 바뀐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업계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인 노래방 전문점이 늘면서 오락실 코인 노래방 매출이 급감했고 인형 뽑기 붐도 점차 가라앉고 있습니다. 리듬게임과 철권 같은 아케이드 게임도 PC나 모바일로 이동하면서 오락실 업계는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오락실을 이용하신 적 있으신가요?